에스프레소 추출할 때 추출수의 온도 몇 도로 해야 될까요? 구십이 도? 맞아요, 진짜로? 진짜 맞을까요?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커피.
우리 집에서는 이런 맛을 못 내는 걸까? 아니, 낼 수 있다. 아브라함과 함께라면. 아브라함커피!
자, 오늘은 야, 이거 꼭 알아야 되는 것만 탁 집어주려고 했는데 사실 몰라도 되는데 아니야, 알아야 돼. 이거 이거 모르니까 자꾸 혼동이 와요. 에스프레소 추출할 때 추출수의 온도를 몇 도로 설정을 해야 되느냐, 이거를 몰라서 혼동이 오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구십이 도에서 구십삼 도 이렇게 알고 계시죠? 근데 제가 십삼 년째 추출을 해오면서 느낀 건, 아, 이거 아닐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입니다. 아, 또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또 이 양반은 또 뭔데? 전 세계가 구십이 도라고 얘기하는데 구십이 도가 아니라고 하는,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 계실 건데 왜 구십이 도라고 이렇게 알려졌는지, 어디서 혼동이 왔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니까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일단 구십이 도 추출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들은 것만 해도 십삼 년 전부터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도 있었고, 제가 에스씨에이이, 에스씨에이에이, 에스씨에이로 통합되기 전 과정을 배울 때도 구십이 도로 배웠거든요. 그러니까 그때가 이미 십 년도 전입니다. 한참 더 전이고 그 이전에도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그 당시 때 과연 이 추출수의 온도를 어떻게 측정했을까라는 게 지금 의문입니다. 최근에 제가 이런 질문을 들었어요. 보통은요, 우리가 커피 머신에서 이제 좀 고가의 장비를 쓰게 되면은 피아이디로 제어를 하죠. 피아이디는 뭐냐고 한다면 전자 온도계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전자식 온도 센서가 보일러 안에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전자 온도계를 통해서 명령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물의 온도를 측정을 하겠죠. 그리고 가령 내가 구십이 도로 세팅을 해놨다 그러면은 PID 값을 메인보드를 통해서 이렇게 조정을 해놔가지고 구십이 도의 물로 유지를 하는데 일 도만 떨어져도 히터를 켜서 구십이 도로 만들어라 라고 명령을 줄 수도 있고, 이 도까지 떨어지면은 히터를 켜가지고 구십이 도까지 올라가라, 뭐 이런 명령을 줄 수가 있어요. 이걸 offset 값이라고 하는데, offset 값을 어떻게 조정하느냐에 따라서 때로는 구십일 도 있다가 구십이 도 있다가 구십삼 도 있다가 이렇게 offset 값만큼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정확하게 구십이 도에 계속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왜냐면 온도가 한 일 도 떨어지면 히터를 켤 건가, 이 도가 떨어지면 그 히터를 켤 건가, 이런 거를 명령을 주는 거를 PID 세팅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조정이 되는 구조입니다. 일반적인 고가의 머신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추출수의 온도라고 하는 거를 이 온도 센서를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룹 헤드에서 흘러나오는 추출수의 온도를 특정 장비를 가지고 portafilter처럼 생긴 온도계가 있어요. 그런 장비를 장착해 가지고 그 온도를 기준으로 할 건지에 대한 질문이 있었다고요. 그러니까 머신 안에 있는 온도 센서는 어디에 있냐면 보일러에 꽂혀 있어요. 근데 이 물이 관을 통해서 흘러나와서 지나갖고 그룹 헤드로 나와야 되잖아요. 그 동안 열 손실이 있을 수 있겠죠. 관에서도 열 교환을 할 거니까.
대부분 보일러 안에서 측정되는 온도와 그룹 헤드 흘러나오는 온도는 다릅니다. 삼 도 정도 차이 나기도 하고 오 도에서 육 도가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가령 커피 머신에서 추출 보일러의 온도가 구십이 도라고 하더라도 그룹 헤드로 떨어지는 온도는 팔십육 도까지도 낮게 측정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머신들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주 겪은 건 아닌데 저희도 장비가 있기 때문에 장비를 통해 측정을 해보면 항상 못해도 평균치 한 사 도, 오 도는 차이가 나요. 대부분의 독립 보일러 머신들이요. 그룹 헤드로 나오는 그런 거랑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측정을 할 때 장비에서 온도가 또 손실이 될 수 있으니까 장비 자체도 충분히 예열을 해가지고 측정을 하면은 잘 나오면 한 삼 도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 거래처 중에서도 이런 질문들이 있었어요. 자기가 장비를 비싼 돈을 주고 샀는데 이게 납품받은 이 원두를 몇 도로 세팅을 하고 써야 되겠습니까? 보일러의 온도를 기준으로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장비를 가지고 측정한 그 온도를 기준으로 해야 되겠습니까? 이런 질문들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디를 기준으로 해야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구십이 도, 장비를 가지고 그룹 헤드로 흘러나오는 물의 온도를 구십이 도로 맞춰야 될까요? 아니면은 머신에 표시되어 있는 그 PID 온도를 구십이 도로 맞춰야 될까요? 가령 장비를 통해서 나오는 온도를 구십이 도로 맞추면 머신에 표시되는 피아이디로 나오는 그 온도는 구십이 도가 아니라 못해도 구십오 도에서 칠 도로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야 그룹 헤드로 나오는 온도가 구십이 도 정도로 나올 거니까. 어디에 맞춰야 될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야, 이게 좀 어려운 문제긴 한데 여기서부터는 제 추측일 수 있는데, 제 추측은 이 구십이 도라는 추출에 대한 기준이 나온 거는 사실 십 년도, 이십 년도 전에도 이 얘기를 했을 테니까 그 당시 때 과연 그룹 헤드에서 portafilter 형태로 딱 모든 이제 공기를 차단해주면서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장비가 있었느냐? 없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아마도 보일러에 측정되어 있는 그 온도를 기준으로 이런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지 않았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 그래서 저는 머신의 어, 피아이디를 세팅을 할 때 그래도 저는 이제 그룹 헤드로 나오는 온도가 구십이 도 정도는 돼야 되지 않냐라는 생각으로 보통 제가 심해 같은 머신들은 구십육 도에서 칠 도 정도로 세팅을 합니다. 근데 이걸 추출을 해보면은 중배전 정도로 사용할 때는 이 온도가 괜찮은데요. 강배전에 가까운 원두를 세팅을 하게 되면은 구십육 도, 구십칠 도가 너무 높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좀 과다 추출되는 느낌이 났단 말이죠. 그래서 보통 그런 경우에는 보일러의 온도를 구십삼 도나 구십사 도 정도로 세팅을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실제로 그룹 헤드로 나오는 물의 온도는 낮게 측정이 된다면 팔십구 도나 팔십팔 도까지도 떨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결론을 좀 말씀드리자고 한다면 이 구십이 도라고 하는 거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디에 기준이 있는지. 이거는 제 추측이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세팅을 하실 때 이걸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이 기준을 만든 게 어느 기준인지를 아무도 몰라요. <laughs> 지금 제 주변에 커피 하시는 분들, 바리스타들 물어봐도 그래도 그룹 헤드 기준으로 하지 않았을까 하는 사람, PID 기준으로 하지 않았을까 하는 사람 따로 있어요. 이게 다 의견이 분분하기 때문에 아무도 이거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다. 그러면 결국에는 추출을 했을 때에 맛을 보고 평가를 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좀 과다 추출을 한다 그러면 좀 더 낮은 온도로 해야 될 것이고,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조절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좀 지어드리겠습니다. 피아이디를 기준으로 해야 됩니까? 그룹 헤드 흘러나오는 온도를 기준으로 해야 됩니까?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머리를 한번 맞대고 한번 생각을 해보이시다.
그래서 결론은 너무 그 구십이 도에 얽매이지는 않아야 되겠다. 저도 그래서 대략 구십이 도 정도가 되게 하면 되는데, 어쨌든 우리가 장비를 가지고 세팅하는 것보다는 보통은 머신에 있는 피아이디를 기준으로 세팅을 하실 거니까 그 기준으로 본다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 합니다. 어바웃을 두고 그때그때 맞는, 사용하는 온도에 따라 가지고 맞는 온도를 선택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보통 이제 강배전 온도를 할 때는 구십삼 도에서 사 도 정도를 많이 쓰고, 중배전, 중약배전을 사용할 때는 구십오 도, 육 도를 많이 씁니다. 좀 약배전 온도를 사용할 때는 구십칠 도, 팔 도도 사용한다라는 점, 여러분들도 너무나 그 구십이 도에 얽매여서 머신에 있는 PID 값을 구십이 도에 무조건 맞춰놓고 세팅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고정관념을 좀 버리고 사용하는 온도에 따라서 조금 높게도 잡고 낮게도 잡아보면은 훨씬 더 맛있게 추출할 수가 있겠다라는 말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 싶은데 여러분도 상식을 키워드리기 위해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린다고 한다면, 피아이디가 달려있는 머신이 있고 피아이디가 없는 머신이 있을 거예요. 이거는 가정용 머신도 업소용 머신도 똑같습니다. 독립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피아이디가 다 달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독립 보일러인데 피아이디가 안 달려있는 머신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예. 보일러를 독립으로 쓰기 때문에 각각 온도 제어를 하겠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전자 온도 센서가 무조건 달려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독립 보일러가 아닌 경우 hx 보일러인 경우에 이제 피아이디가 달려있거나 달려있지 않거나 이런 경우가 있고, 가정용 같은 경우에는 써모블록 보일러인데 피아이디가 안 달려있겠죠. 거의 대부분 다 안 달려있거든요. 근데 피아이디를 튜닝을 해가지고 다는 경우들이 있어요. 지금 이제 홈바리스타 클럽 이런 데 둘러보시면 PID 튜닝했습니다 하면서 이제 그 전자로 온도계가 나오는 이런 거를 달아가지고 쓰시는 분들 있는 걸 봤어요. 근데 정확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일단은 요 써모블록에다가 피아이디를 달았다고 하는 이야기는요, 솔직히 전자 온도계를 달았다는 것 뿐인 것이지 그걸로 어떻게 내 마음대로 PID 제어값을 바꿀 수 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처음에도 제가 말했지만 오프셋 값에 따라 가지고 어떻게 온도를 제어할 것인가를 결정짓게 되는 거라서 오프셋 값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PID 세팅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애초에 피아이디가 없었던 써모블록 머신에다가 피아이디를 달았다라고 하는 거는 눈에 보이지 않았던 온도를 PID 온도 센서를 통해 가지고 이제 보일러 안에 물의 온도가 몇 도인지를 이제 시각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 외에는 기능적으로 진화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피아이디를 달았다고 해가지고 온도의 안정성이 올라간다 이렇게 볼 수가 없습니다. 다만 제가 이렇게 PID 튜닝을 했던 머신들을 사용해 봤을 때는 어느 타이밍에 히터가 켜지고 어느 타이밍에 히터가 꺼지는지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서 steaming을 좀 더 강력하게 칠 수 있는 그런 뭐 방법으로 사용을 한다든지 이렇게 약간 요령을 피워가지고 조금 더 잘 쓸 수는 있겠지만은 사실상 기능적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건 아닙니다. 그냥 눈으로 이제 볼 수 있다, 온도를 이 정도로만 업그레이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뭐 엄청나게 대단하게 튜닝이 된 것처럼 인식하는 분들이 계셔서 그렇게까지 기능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은 아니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이제 hx 보일러만 남게 되죠. hx 보일러 중에서 피아이디가 달려 있거나 피아이디가 달려 있지 않는 머신들이 있는데, 피아이디가 달려 있는 머신이 그러면 기능적으로 좋은가 안 좋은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겁니다. 피아이디가 안 달려 있는 머신들은요, 압력 스위치라는 게 달려 있어요. 가정용 머신 같은 경우에는 시모넬리 오스카가 그런데 조그마한 이제 압력 스위치가 달려 있고, 업소용 머신은 주먹만한 압력 스위치가 달려 있습니다. 이 압력 스위치는 뭐냐면 압력에 따라서 스위치를 켜주고 꺼주고 하는 겁니다. 안에 스프링의 장력으로 인해 가지고 일정 압력이 이렇게 쫙 밀고 들어오면은 어느 정도 이 스프링이 눌려지는 지점까지 탁 와서 압력이 딱 걸리면은 스위치를 꺼라, 압력이 빠지면은 스위치를 켜라, 이런 식으로 압력에 따라서 스위치를 켜거나 끄도록 명령을 줄 수 있는 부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보일러 안에 물이 끓기 시작하면 스팀이 생기면서 안에 이제 압이 차잖아요. 그래서 그 압이 올라가면서 스프링을 미는 겁니다. 그 압이 그 관을 통해서 압력 스위치로 전달되면 그 압력 스위치에 있는 스프링을 쭉 밀어가다가 일 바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 탁 하면서 스위치를 꺼버리는 겁니다. 무슨 스위치를? 히터 스위치를 끄는 겁니다. 물을 끓이다가 일정 압력이 차면 탁 해서 히터를 끄는 거예요. 차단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스팀을 쓰거나 추출을 해가지고 물 온도가 좀 떨어지게 되면 압력이 빠지겠죠. 압력이 빠지게 되면 다시 스위치가 on 되면서 히팅이 또 시작되는 겁니다. 요게 이제 피아이디가 없는 보일러의 운용 방식인데 어차피 hx 보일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추출수 보일러의 온도를 온전하게 제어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중탕 형식으로 해가지고 믹싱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사실 어차피 온도가 안정적이지 않은 머신이에요. 그래서 압력 스위치로 이거를 제어를 하나, PID 컨트롤러 가지고 제어를 하나, 사실상 추출수가 안정적인 건 아닙니다. 눈으로 볼 수 있는 추출수의 온도는 어차피 스팀 보일러 온도밖에는 못 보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이 피아이디가 달려있는 hx 보일러 어떤 게 있냐, 마누스 같은 거죠. 마누스 같은 거 보면은 온도가 백이십이 도, 백이십삼 도 이렇게 세팅된 거를 눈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실제로 그룹 헤드로 흘러나오는 추출수의 온도가 구십 몇 도쯤 되는지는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컨트롤을 전자식으로 하느냐 아니면 압력 스위치라는 그 부품을 가지고 하느냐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아날로그 방식이냐 전자제어냐 이거밖에는 차이가 없고, 실제적으로 추출수의 온도가 얼마나 더 제어가 되느냐랑은 상관이 없는 거예요. <laughs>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이게 PID 옵션이 들어갔다고 하면은 무조건 좋은 머신인 줄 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그냥 hx 보일러인데도 불구하고 옵션형 머신 살 때도 아 나는 PID 머신 살래, 난 PID 머신이 좋아, 이렇게 하신 분들이 계신데, 솔직히 말해서 눈으로 이 스팀 보일러의 온도를 볼 수 있다는 거 외에는 별로 사실은 이게 기능적으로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독립 보일러가 돼야지 이게 해결이 되는 거지 hx 보일러 안에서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피아이디가 그럼 덜 고장이 나냐, 압력 스위치가 더 고장이 잘 나냐 하면은 딱히 그런 것도 아닙니다. 내구성도 적당히 괜찮고 피아이디도 고장이 납니다. 온도 센서도 고장이 나요. 그래서 크게 눈에 보여지는 시각적인 차이 외에는 없다라는 점. 그래서 피아이디가 들어가면 무조건 좋은 거다라는 그런 인식은 좀 깨뜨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상식까지 보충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 건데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뭘 궁금해하는지 잘 분석해서 좋은 영상 만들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